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잡는 테마사 주식 테마사입니다. 오늘은 임종석 복귀하는지 관심을 가져보면서 관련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안철수 복귀 기대감에 따라서 굉장히 큰 상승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임종석 복귀에 따른 기대감으로 관련주 상승 나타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더불어서 주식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시는 분들은 안내해드리고 있는 번호로 테마사라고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불출마 선언에 의해서 굉장히 관련 주가가 크게 하락이 나타났었는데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임종석 도움이 필요하다라면서 이낙연 전 총리부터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임종석이 도움을 줬으면 하는 것이 있다라고 멘트를 하고 있고요. 대단히 잘 훈련되고 매력이 있는 분이어서 도움을 줬으면 하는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른 기대감이 현재 나타날 수 있겠고 또 간간히 통화를 하고 있다라고도 멘트를 이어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임 실장이 이에 따라서 채널 A와 인터뷰를 한 내용이 있는데 방송 연설을 보지 않았느냐, 이미 해놓은 말이 있기 때문에 라고 하면서 말끝을 흐립니다. 자, 여기까지는 안철수와 똑같습니다. 안철수도 나는 불출마를 할 것이고 나는 더 이상 정치의 뜻은 지금 현재 나타나지 않을 것이고 미국에서 연구만 지속하겠다라고 했지만 별안간에 비행기를 타고 우리나라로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종석 또한 복귀하지 말라는 법이 없겠죠. 더불어서 민주당 측은 임 실장의 출마 가능성은 90%라고 하면서 분위기를 띄워놓고 있기도 한 점이 있습니다. 자, 또 하나가 원혜영 공천위원장을 보면 임종석은 돌아올 것을 생각을 한다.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이 정계 은퇴 선언을 접고 돌아와서 출마할 것으로 본다라고 밝혔습니다. 당에서는 임종석 전 실장이 다시 일하게 해야 한다고 결정했고 설득도 한 것으로 알고 있다. 선거 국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하는 것은 당의 책임이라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의 한 총선, 4.15 총선 앞두고서는 새로운 인물을 발굴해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점이고 검증되어 있는 사람들을 앞으로 내세워야 하는 것이 지금 한국당과 민주당인데 민주당이 지금 상당히 안 좋게 흘러가지고 있는 모습도 있기 때문에 검증되어 있고 사람들한테 인기가 좋았었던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다시 한 번 더 불출마 선언했지만 다시 출마를 할 수 있게끔 분위기를 많이 만들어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번 안철수도 한국에 들어오는 과정에 있어서 그 주변에 있는 세력들이 안철수한테 호소문을 적어서 인터뷰를 했을 정도로 분위기를 만들어준 다음에 돌아오게 됐습니다. 어쩔 수 없이 온 것처럼 분위기를 만들었듯이 이번에 임종석 또한 어쩔 수 없이 돌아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종목들 다시 한 번 더 흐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또 움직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관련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임종석 전 비서실장 전 국회의원은 명문고등학교를 졸업했고 한양대 무기재료공학과 학사를 지냈습니다. 2006년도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 이사장까지 역임을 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되어 있는 인맥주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화인베스틸 장인화 대표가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 부이사장을 역임을 했었고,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의 이사장을 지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인맥주로 엮여 있습니다. 자, 동일철강은 장인화 대표가 최대주주이면서 화인베스틸 계열사입니다. 화인베스틸 지분 22.93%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똑같이 인맥주로 엮여 있고요. 자, 프로텍은 최승환 대표가 용인고등학교 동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나노는 신동훈 대표가 한양대학교 동문이면서 남북 정상회담의 준비위원장 역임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인맥주로 엮이고 있는 것이고요. 알에프세미는 이진우 대표와 연광희 사외이사가 한양대 동문이기 때문에 임종석 인맥주로 현재 엮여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지금 가장 센 것은 화인베스틸 되겠고, 프로텍은 최근에 후공정 장비로서 이번에 굉장히 좋게 상승력이 나타났었고, 인맥주라기보다는 후공정 반도체로 올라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가장 변동성 좋게 나타나고 있는 것은 화인베스틸이다. 그래서 화인베스틸의 움직임에 따라서 RF7까지 같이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까지 잘 살펴보시면 좋은 참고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더불어서 주식에 대한 정보, 실시간 정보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세 글자 테마사라고 알려드리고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셔가지고 많은 참고 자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잡는 테마사, 주식 테마사였습니다.